자, 생각해보세요. 현대차가 수소차인 넥쏘를 만들어서 열심히 팔고 있는데 갑자기 수소차는 끝났다, 미래는 없다, 수소차가 아니라 전기차가 대세다, 이런 말들이 나온 거예요. 어떨 것 같으세요? 아우디 폭스바겐에서 개최한 고투제로라는 전시회에서 충격적인 발언이 나왔습니다. 미래 자동차가 전기차냐 수소차냐에 대해서는 논란이 꽤 오래됐지만 이렇게 공식적인 자리에서 수소차가 끝났다라는 내용의 발언을 들은 것은 저는 이번이 처음입니다. 참고로 이번 전시회에는 지구온난화에 따른 기후변화, 그로 인한 탄소 중립의 중요성을 알려줬는데요. 전기차라고는 작년에 고작 이트론 600대만 판매한 아우디 폭스바겐에서 이렇게 수준 높은 행사를 개최한 것은 칭찬할 만한 일이 아닐 수가 없겠네요. 사실 이런 행사는 현대기아차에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해야 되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아무튼 수준 높은 행사에 대한 구체적인 이야기는 다음 영상에서 하기로 하고, 오늘은 왜 수소차가 끝났다라는 주장이 나오게 되는지 그 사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아시는 것처럼 전기차는 주행거리가 짧고 충전 시간이 길다라는 치명적인 단점이 있습니다. 수소차가 이런 문제를 해결했다고는 하나 전기차보다 비싼 가격 그리고 부족한 충전 시설이 걸림돌이죠. 최근에는 기술이 많이 발전하면서 주행거리도 길고 충전 속도도 빠른 전기차가 나오면서 수소차의 입지가 크게 줄어들고 있는데요. 물론 차종 및 판매량도 압도적으로 전기차가 많죠. 하지만 전기차는 진짜 친환경차가 아니라는 불신부터 수소화 사회라는 정부의 정책 방향성까지 만들어지면서 여전히 수소차가 지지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전기차냐 수소차냐는 이런 것들로 결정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결국은 에너지 관점에서의 효율성이었는데요. 한마디로 말해서 누가 더 값싼 가격에 효율적으로 쓸 수 있냐가 중요한 것이었습니다. 그린피스 김지석 기후에너지 전문위원이 고투제로 행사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전기차의 에너지 효율이 수소차에 비해서 압도적으로 높았습니다. 일단 전기차의 효율이 얼마나 좋은지 가솔린 모델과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현대차 투싼 AW의 연비는 복합 23mpg, 약 9.8km/l 수준입니다. 그런데 테슬라 모델 Y Long Range AW의 연비를 가솔린으로 환산하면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무려 125mpg, 53.1km/l나 됩니다. 놀라운 숫자가 아닐 수가 없죠. 그럼 수소차는 어느 정도일까요? 궁금하시죠? 현대차 넥쏘의 연비를 가솔린으로 환산하면 57mpg, 즉 24.2km/l입니다. 수소차의 효율이 가솔린보다 월등히 좋은 건 사실이지만 전기차에 비해서는 절반 수준으로 부족한 것이죠. 참고로 이 비교는 전기차에 절대로 유리한 비교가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불리한 비교죠. 왜냐? 모델 Y의 무게는 약 2000kg 수준입니다. 1600kg인 투싼과 1850kg인 넥쏘보다 훨씬 무겁습니다. 더 무거운 차의 연비가 이렇게 더 좋게 나오는 걸 보니까 확실히 전기차 효율이 수소차보다 월등히 좋은 건 사실인 것 같네요. 게다가 수소는 만들기가 너무 어렵습니다. 김지석 위원에 따르면 우리나라 수소차는 나프타라는 석유화학 제품을 분해해서 얻어지는 부생수소를 사용하는데, 이를 압축해서 실어 나르려면 정말 많은 비용이 든다고 하네요. 현재 수소 충전비가 1kg당 약 8,800원 수준인데 이것도 보조금을 꽤 많이 줘서 그 정도의 가격이 나오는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힘들게 얻은 수소를 써서 전기차보다 효율이 떨어지는 수소차를 달리게 한다는 것은 미래 친환경 자동차의 솔루션으로는 희망이 보이지 않는다는 주장입니다. 현대차 그리고 넥쏘가 있는 우리나라에서나 수소차가 이렇게 많이 팔리는 것이지 해외에서는 수소차가 거의 팔리지 않는다고요. 그러니까 세계 각국 정부에서도 이렇게 효율이 떨어지는 수소차를 지원해 줘야 되는지 그 명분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수소의 역할은 수송 분야에서는 없다고 그렇게 점점 정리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일부에서는 상용차에서의 가능성을 보고도 있지만 그것도 아니라네요. 물론 아직 조금의 여지가 남아있긴 하지만 이미 SUV 시장까지 평정한 전기차가 머지않아서 상용차까지 점령할 것이라는 그런 주장입니다. 전체 운용 비용에서 수소차의 효율이 전기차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상용차에서도 배터리 전기차가 주류가 될 것이라는 예상인 거죠. 그렇다면 수소화 사회를 표방하는 정부의 입장은 어떨까요? 한국자동차연구원 이한구 연구위원 역시 운송에서는 전기차가 대세가 될 것이라는 말을 했습니다. 이한구 연구위원에 따르면 일단 지금까지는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전기차든 수소차든 다양한 가능성을 열고 미래 자동차 포트폴리오를 짠 것이라고 하네요. 물론 그 중에서 우선순위를 어떻게 가져갈지는 나중에 정하는 거고요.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건 시장에서 소비자가 어떤 선택을 하는가고요. 지금처럼 전기차가 많이 팔리는 시대에 정부가 수소차를 강제할 명분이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궁금증이 생기죠. 그렇다면 왜 정부는 지금까지 수소차를 이렇게 강조할 것인가? 여기에 대한 답변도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자동차 후발국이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우리의 자체 기술로 선도적인 기술을 확보한 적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수소차 분야에서는 우리나라가 선도적인 위치에 있고 그 그룹에 포함된 겁니다. 그러니까 정부에서도 당연히 지원을 하고 장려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특히 우리나라는 에너지 빈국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소차뿐만이 아니라 수소차를 통해서 수소에너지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기 위한 장기적인 목표에서도 이런 지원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미래 자동차는 수소차가 아니라 전기차가 될 것이라고 거의 확실하게 보는 것 같았습니다.
2030년이 되면 전세계 신차 판매량 중에서 전기차가 차지하는 비중은 약 40%에 달할 것인데요. 이게 약 4천만 대라고 합니다. 그런데 2040년, 10년 뒤죠. 전세계 수소차 판매량은 맥시멈 300만 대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선호도와 우선순위에서 수소차가 전기차에 크게 밀리는 상황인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운송사업에 대한 정부의 예산도 배터리 전기차의 보급과 인프라를 늘리는 방향으로 움직일 것이라고 예상을 했습니다. 물론 기술 개발 및 에너지 개발 부분에서는 여전히 수소사회로 가는 방향은 계속될 것이지만 자동차에서는 어디까지나 전기차가 대세가 될 것이라는 예측인 거죠. 물론 이분들의 말이 100% 맞는 것은 아닐 겁니다. 하지만 현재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은 꽤 설득력 있는 주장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저만 해도 3년 전쯤 수소차의 가능성을 꽤 높게 보는 칼럼을 쓴 적이 있는데 전기차는 제 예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상대적으로 수소차의 발전은 더 더디게 느껴지고요. 무엇보다 소비자들이 전기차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전기차 시대가 오면은 가장 큰 골칫거리는 기존에 판매된 수많은 내연기관차들을 처리하는 일일 겁니다. 엄청난 시간과 엄청난 비용이 들겠죠. 지금처럼 전기차가 많이 팔리는 시대가 계속된다고 하면은 나중에 수소차 시대가 오더라도 꽤 골칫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아예 수소차 시대가 오지 않을 수도 있겠고요. 현재 현대차와 도요타가 수소차를 적극적으로 만들면서 외로운 싸움을 하고 있는데요. 점차 대세가 되고 있는 전기차 시대에 과연 이들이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궁금하네요. 여러분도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